근데 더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 시중에 많이 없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이 작업등인데요. 요즘에 작업등 종류 참 많죠. 스탠드형도 있고 고리형도 있고 거치형도 있고 자석식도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쓸 수 있는 작업등들이 굉장히 많은데 성능도 요즘에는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추세입니다. LED가 조금 보편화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밝기 자체는 다 밝으니까. 보통 요만한 손전등도 요즘에는 손전등? 손전등도 요즘에는 보통 1000루멘씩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밝기를 논하는 그런 시대는 좀 넘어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일단 밝아요. 3000루멘으로 디월트나 milwaukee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들과 같은 밝기입니다. 왜 거기랑 비교를 하냐면 무선이거든요. 보통 유선은 보통 한 3500에서 800, 밝으면 4000루멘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같은 동급의 밝기라고 보셔도 되죠. 충전으로 이만큼 밝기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술력이 많이 올라온 거니까요. 일단은 제가 처음에 작업등의 종류를 왜 말씀드렸냐면 이 제품은 그 네 가지를 전부 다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작업등을 써야 되는데 바닥에 놓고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걸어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좀 높은 데서 쏴줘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마다 작업등을 바꾸기가 좀 짜증나잖아요. 막 찾기도 그렇고. 그래서 휴대가 가능한 그런 가방 하나에 딱 들어갈 만한 그런 제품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 물론 그렇다고 이 제품에 가방에 포함되어 있진 않아요. 근데 휴대가 가능한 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 제품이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 배터리 장착식이에요. 근데 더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 디월트, milwaukee, 보쉬, 마키다 네 가지 배터리를 같이 쓸 수가 있어요. 물론 다른 더 많은 회사의 배터리를 쓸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 네 가지 회사의 제품을 쓸 수 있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인데요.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 회사입니다. 솔로에서 나오는 소울라이트라는 제품이에요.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이게 그거예요. 너희가 무슨 기계를 쓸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다, 이런 느낌. 본체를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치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4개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5A를 끼워도 철문에서 미끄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후크. 이제 요 뒤쪽에다가 요 충전 아답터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간단해요. 이렇게 디월트 milwaukee라고 써져 있는 거를 요 기계에다가 넣으면 장착이 됩니다. 요렇게. 근데 이게 배터리가 무거우면 이게 처질 수가 있잖아요, 요 아답터가. 그래서 요런 식으로 볼트를 주는데 이 볼트를 기계에다가 체결하면은 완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고, 저는 milwaukee 배터리가 있거든요. milwaukee 5A를 끼우면 장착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밝기를 보여드리게 되면 영상에서 보셨듯이 1단계, 2단계, 3단계로 킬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밝습니다. 일단 제가 밖에 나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2A 기준으로 최대 밝기로 하면은 2시간을 쓸 수가 있고요. 중간 밝기와 약하게 했을 때는 4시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5A 기준 최대 밝기로 하면 한 5시간, 최소 밝기로 하면은 한 11시간 정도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배터리 충전 시간이 한두 시간이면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 밝기로 해도 한 개 여분을 충전을 시켜 놓으면, 아니면 전기를 못 쓰는 공간이면 배터리 두 개만 완충해서 들고 가면은 일단 그 밤의 작업은 가능하다는 얘기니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풀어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헤드는 180도부터 0도까지 자유자재로 작업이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천장에 반사빛으로 일을 해도 굉장히 밝습니다. 굳이 스탠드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 자석, 4개의 자석이 붙어 있는데 이 자석도 굉장히 강해서 5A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방화문에다가 붙이니까 미끄러지지 않더라고요. 요 헤드 타입, 배터리를 뺀 요 헤드 타입으로 해서 아답터 3개가 가는 타입이 8만원이 조금 넘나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여기에 스탠드 1m 40짜리 스탠드를 끼워주는데, 저는 그 스탠드 타입을 추천을 드리는 게요. 이렇게 잠깐 치워놓고 요 타입이 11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삼각대가 2만원이 조금 넘는다는 얘기니까 저는 돈 2만원을 조금 더 보태서 요 스탠드 타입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만듦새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 제가 이 제품을 들고 온 이유가 그거거든요. 배터리 장착식은 이런 제품이 거의 없었어요. 보통 시중에 충전식의 작업등은 굉장히 많아요. 유선의 스탠드 작업등, 무선의 충전인데 이거보다 좀 작고 1000루멘에 한 3시간쯤 사용 가능한 제품들. 금액도 저렴해요. 제가 쓰는 것도 하나 있고, 제가 25,000원짜리인가 28,000원짜리 제품을 쓰고 있는데 그거도 나름 쓸만합니다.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은 위에 어디 높은 곳에 올려놓고 제껴서 써야 되거나 작업 시간이 좀 길면은 쓰다가 배터리가 방전되기도 해요. 제가 많이 받는 질문도 그거거든요. 이거를 충전 중에 써도 되냐? 그러면 큰일 나요. 과열로 기계 고장이나 폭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충전류의 제품은 충전 중에 사용을 하시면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좀 아쉬운 점들이 많았죠. 사용 시간이라든지 밝기라든지 아니면은 유선의 답답함. 근데 이런 배터리 장착 타입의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없어요. 예전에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이 정도 크기인데 배터리 뚜껑 이렇게 열어서 안에다가 배터리 위에 아답터 같은 걸, 유선 같은 걸 꺼내서 꽂아서 쓰는 게 한 2년 전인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 느낌의 제품은 배터리 장착식은 나오질 않았거든요. 디월트나 milwaukee에서 스탠드나 아니면 손전등 같이 밑에서 끼워 쓰는 방식은 나왔었는데 이렇게 겸용으로 나오는 타입은 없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제품 영업을 오시자마자 저는 설명만 듣고 일단 물건 먼저 보여달라 그랬어요. 일단 만듦새가 중요하니까. 근데 제품을 보고 바로 저희는 주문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디월트랑 milwaukee가 좀 비싸요. 이게 베어툴이 저렴한 게 19만원 아니면은 25만원 이런 식으로 금액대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11만원의 금액의 메리트가 저는 있어 보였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분리해서 간단 작업용으로도 쓸 수 있다는 점. 부피가 크지 않으니까 이렇게만 들고 가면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밝기와 사용시간. 거의 1Ah당 1시간씩을 쓸 수가 있으니까 5A면 5시간 최대 밝기로요. 그럼 배터리 두 개면은 하루 정도는 밤에 쓸 수가 있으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솔로 얘들이 스탠드 밑에 판을 잘 만들어요. 딱 가지고 다니기 좋은 제품입니다. 무게도 표기되어 있는 건 1kg던데 1kg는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일단 설치를 해서 보여드리기 전에 제품을 보여드리게 되면 어우, 튼튼해 보입니다. 막 만들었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아요. 이렇게 잠궈서 고정을 하고요. 제가 솔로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 이유가 좀 안정되거든요, 제품 자체가. 이게 그리고 헤드 설치랑 분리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통 이런 제품들은 이렇게 볼트로 쪼아서 사용하잖아요. 요거는 여기 옆에를 누른 다음에 헤드에 놓고 놓으면 끝이에요. 일단 제품을 세워보게 되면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삼각대로 펴지는 이 아래쪽 볼트로 요 발의 넓이를 관여하고요. 1단과 2단의 높이로 올릴 수가 있는데 전부 다 올렸을 때는 요까지가 1m 40 같고요. 근데 제 키로 봤을 때 요거는 70이 좀 넘는 것 같은데요. 제품의 외형을 살펴봐 드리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생겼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생긴 느낌이고요. 전체적인 외형을 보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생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불을 끄고 요 정도 어둡기에서 밝기를 보게 되면 1단, 2단, 3단 굉장히 밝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헤드 각도를 조절해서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천장을 보게 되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헤드 각도를 180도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금액은 자기 금액대에서 놀기 때문에 저 제품이 디월트나 milwaukee처럼 막 20몇만 원대 성능을 발휘하지는 못해요. 밝기는 3000 루멘으로 같지만 뭐 LED의 고급성이라든지 방수 방진 능력, 뭐 삼각대 튼실함 그런 것들을 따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가성비의 제품, 좀 싸제로 나온 그런 제품들 중에 조금 미리 나오는 그런 제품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용도 작업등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배터리 장착식인데 헤드가 분리가 되니까.
물론 세트일 때 얘기지만 다용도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솔로에서 나오는 소울라이트 배터리 장착형 다용도 작업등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